뭐야 그게? 다시 해봐. 헉, 몰라. 그거 다시 하면은 엄마가 나타날 수도 있어.
우유우유우유우유 다다다다다다 우유우유.
그래도 엄마가 안 나타나네?
이거 타고 가야겠어.
찾아봐. 헉, 엄마를 찾아줘.
아니야, 물튀기어야 해야 돼.
헉, 엄마를 찾아줘.
안 돼.
우리 엄마 잃어버리면 어떡해.
어떡해?
엄마를 찾아줘. 엄마랑 엄마랑 하연이를 찾아야지.
물튀기 빨리 하고 해보자. 응.
잃어버리면 어떡해.
가보자.
그래, 빨리 찾아줘, 주원이가.
이거.
주원아, 너무 무서운 길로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아니, 아니 아빠.
어.
아빠랑 같이 가지. 아무도 안 내려갈 수 있어.
아빠랑 같이 가야 안 무서운 길로 갈 수 있어? 우와, 주원이 넘어진 거 아니야? 괴물이 다리 잡은 거 아니야? 괴물이 다리 콱 잡아서 넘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일어설 수 있어?
난 태고에 칼을 들고 있잖아.
최고의 칼을 가지고 있어서 이길 수 있어? <laughs> 멋지다. 주원이는 그런 칼 어디서 났어? 진짜 부럽다. 가볼까?
어. 혹시 하늘 날아간 거 아니야?
아니야. 찾아보자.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알겠다. 어. 아니야.
주원이가, 주원이가 앞장설래?
아니야, 아니야.
아빠 좀 무서운데?
아니야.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는 좀 무서운데.
아니야. 위에 봐봐. 저기에 높은 산 괴물들, 산 괴물 힘을 줄 거야.
어. 산 괴물들이 아빠를 잡아먹겠지. 무슨 힘을 줘.
아니야. 걔네들은 우리를 올라가게 해줘.
우리를 산에 올라가게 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 힘을 아빠한테 줄 거야.
그 힘을 아빠한테 줄 거야? 아빠 산 무서운데.
아니야. 가보자.
어느 쪽으로 갈 건데?
거기.
저쪽으로? 그래, 가보자. 아빠는 주원이만 믿을게. 아빠 무섭지만. 헉, 열매도 따는 거야?
응.
응.
주원이는 좋겠다. 멋진 칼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엄마는 그거를
엄마랑 하연이 괴물한테 잡혀갔으면 어떡해, 주원아? 괴물한테 잡혀갔으면 어떡해, 엄마랑 하연이랑? 어떡하지? 그럼 주원이가 괴물 물리쳐서 엄마랑 하연이 구할 거야?
응.
엄마랑 하연이 구할 거야? 아니면 도망갈 거야?
엄마는 후할 거야.
진짜?
응.
괴물이 만약에 힘이 엄청 세고 엄청 크면?
그래도 한 다섯 살밖에 안 됐으니까 아빠가 이 칼 들어 이거요 팍팍팍팍 열, 열 대 때면 되잖아.
주원이가? 헉, 그럼 이길 수 있을까? 가보자. 아빠는 무서워서 도망갈 거다. 주원이 혼자 싸워야 돼.
아니 왜?
아빠는 무섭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 아빠 힘을 같이 타야지. 우리가 함께 물치지. 그러니까 함께 물 타다 바로 팍 이거 보면 되지.
그래? 그래도 아빠 무서운데.
아니야. 그렇게 해야지 엄마랑 하연이 구할 수 있어.
진짜? 주원이는 엄마랑 하연이 엄청 사랑하나 보다.
응.
꼭 구할 거야? 무서워도?
정말요야. 설마 집에 간 건 아니겠지.
집에 안 갔지. 차가 아빠한테 있는데 괴물한테 잡혀갔으면 잡혀갔지.
안 돼! 해가 그죠?
어? 저기 계단에 올라가고 있는 건가? 그렇네. 저기 계단을 올라가고 있네.
나가지 엄마. 아니, 가지 마! 가지 마! 우리 안 갈 거야! 어?
밤이래, 밤. <laughs>
아니, 우리 머리튀기 해야 돼!
밤이라 집에 가야 된다는데?
음,
그냥 괴물한테 연락해서 엄마 잡아가라 그럴까? <laughs> 우리 더 놀게?
음,
<laughs> 그래도 엄마랑 있는 게 더 좋아?
음,
그럼 집에 가야 되는데? 그냥 우리 괴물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잡아가라 그러자. 우리 여기서 더 놀아야 된다고.
음,
아니야? 엄마랑 집에 갈 거야 그러면?
음, 뭐지?
물리치기?
뭐지? 이거 봐야 돼.
빨리 해야 돼? 알았어. 그러면 어떤 거 물리칠까?
아니, 아파.
아빠?
<laughs>
<laughs> 아, 아빠 같은 편인데 아빠를 왜 물리쳐?
이거.
그걸 물리칠까? 물리쳐봐!
이렇게. 아니, 아빠 칼.
물리쳐. 칼 없다. 칼 요거 요거 강아지 풀 물리치자!
예!
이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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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깜빡이게 물티는 거야. 어, 나 칼 부서졌어.
괜찮아.
왜?
괴물이 너무 강해가지고 칼이 부러졌나봐. 그래도 싸워야 돼.
오케이.
물리치자!
태, 태구의 통! 위에!
이야!
그거로 또.
그걸로 묶어버려, 괴물을. 어, 오, 괴물이 묶이는군. 우리 감히 우리 주원이랑 아빠에게 덤비다니. 괴물 죽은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이겼다. 화이팅!
아니야. 여기 조금 얘가.
살아있어.
아, 여기 조금 다 있어.
근데 항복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한복 안 했어.
항복한 것 같은데?
아니야.
자비를 베풀어.
자비가 뭔데?
자비 살려주라고. 죽이지 말고.
안 돼. 이걸 이게 뜯어서 이거요 콱 띄우는 거야.
그럼 너무 아프잖아.
아니야.
용서해주자 우리.
안 돼. 얘 물터지. 야.
주원이도 다칠지도 몰라. 이제 그만하자. 이제 우리가 이겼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아, 아빠랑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laughs> 손으로 해야지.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빠를 물리치면 어떡해.
<laughs> 하이파이.
<laughs> 아, 손으로 해야지. 아, 손으로 하라고.
하이파이. 엄마 없는데?
손으로 해달라고. 그래, 손으로 하이파이브 하라고.
엄마 어디도?
하이파이브 안 할 거야?
응.
응?
개개개. 진다.
아야. <laughs>
<laughs> 어, 이거로. 오. 딴. 꽝, 꽝.
주원아, 김주원, 주원이 사랑해. 주원이는? 아니, 주원이 아빠가 사랑한다 그랬는데 주원이는 그랬는데 왜가 뭐야, 왜가? <laughs> 주원이는 아빠 사랑하냐고. <laughs> 너 엉덩이 떼찌떼찌 한다. 빨리. 엉덩이 떼찌떼찌 할까 이거? 쫓아간다. 그냥 사랑해 아빠 한 번만 해봐.
왜?
너 아빠한테 잡히면 이제 엉덩이 떼찌떼찌야.
왜? 왜? 왜?
아빠 사랑해 안 해? 아빠 사랑해 안 해? 해가 아니라 사랑해 해야지. 아빠 보면서. 아빠 보면서. 안 되겠어. 어, 빨리. 어, 그렇게. <laughs> 이렇게 손도 하고. 안 해? 쫓아간다. 쫓아간다. 넌 근데 왜 신발을 거꾸로 신었어? <laughs> 음. 너 무슨 군대 행진하니? <laughs> 아, 그렇게 너무 남발하지 마. 이 진심이 느껴지지 않아. 그만해, 주원아. <laughs> 너 이제 올라가면 집에 가는 건 건 알지? 올라가면 집에 가는 건 거 알지?
사랑해.
아빠랑 올라가서 사진 하나 마지막으로 찍을까?
사랑해. 사랑해. 왜?
아빠랑 올라가서 사진 하나 찍자.
왜?
주원이랑 사진 하나 남기고 싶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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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예.